자, 크래프톤 인조이 개발팀을 분사시킨다고 합니다. 크래프톤에서. 그래서 이제 적자 생존을 성공할 것인가 라는 그런 내용이 또 나왔는데요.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크래프톤의 인조이 개발팀이 분사해서 신설 자회사로 독립을 했다. 그래서 의장하고 대표가 개발 연구 조직의 순차적 분사 방침을 공표한 지 지난해 오월 일에 네 번째 분사 사례가 됐다. 분사를 시켰다는 얘기입니다. 인조이는 크래프톤에서 분사한 개발 조직 프로젝트 중 대중적 인기도와 흥행 기대감이 가장 높은 게임이다. 그래서 따로 이제 분사를 시킨 것 같아요. 인조이가 지금 인기가 좀 있을 것 같죠, 요번에. 적자 생존을 모토로 추진된 크래프톤의 분사 중 가장 큰 성공 사례로 남을지 이목이 쏠린다. 근데 이거 성공할 수 있을지 저도 상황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왜냐면 앞에 움직이는 거 하고 그 다음에 꾸미는 거 이런 것들만 좀 봐가지고 정확하게 잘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딱 요 느낌이었으니까. 요거는 게임스컴인데 게임스컴 사람 없는 거 보소. 이거 이 정도만 됐어도 내가 이렇게 줄 서서 게임 해볼 만한데 진짜 이번에 솔직히 지스타 개 오바였다니까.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화면도 보여주고 했었거든요. 아무튼 크래프톤의 인조이 개발팀의 분사에 설립한 신설법인이 이날 법인 등기를 마쳤다. 그래서 신설법인의 사명과 최고 경영자는 특정되지 않았으나 인조이 프로듀서가 새 회사를 맡을 것으로 점쳐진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프로듀서 하시는 분이 회사 대표를 하신다라는 얘기가 돌고 있나 보네요. 인조이 개발팀은 당초 크래프톤의 개발 자회사 블루홀의 프로젝트 블루로 출발한 제작팀이다. 크래프톤의 본사가 해당 프로젝트를 육십억 원의 양수의 개발팀을 본사에 품었고 지난해부터 개발 인력 확충해서 본격적으로 제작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분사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제작하고 있는 인조이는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이다. 이번에 지스타 이천이십삼을 통해서 공개된 후 호평을 받았고 이십사 아니야? 이십삼을 통해서 공개됐다는데 이십사 때 공개했는데 뭐 그런데 이를 기점으로 주목도와 관심을 높아졌다. 그래서 오랜 세월 인생 시뮬레이션 장르의 상징으로 군림했던 심즈와 비견해서 한국형 심즈, 또 이놈의 K 심, K가 또 갖다 붙었죠. 저는 항상 불안한 게 뭐냐면 이놈의 K자만 붙으면 가슴이 두근거려. 불안해서 이놈의 K만 붙는 순간부터 이 K 심즈는 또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인가, 어떻게 유저들을 또 등쳐먹고 이렇게 할 것인가. 물론 크래프톤이 그렇게 막 등쳐먹는 그런 회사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는 K만 붙으면은 뭔가 항상 이상한 방향으로 turnaround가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K가 붙는 순간 마음이 두근거려요. 항상 가슴이 두근두근거린다고. 그래서 인조이의 개발 총괄력은 김영준 프로듀서가 맡고 있다. 아, 이분은 엔씨에서 아이온을 개발 총괄력을 하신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 당시 블루홀, 아 그렇지, 여기서 나온 사람들이지. 그래서 십육 년부터 엘리온의 개발을 총괄했다. 십육 년부터 십칠 년 두 차례에 걸쳐 이십삼만 오천 주에 달하는 스톡옵션을 부여받았고, 와, 돈 진짜 완전 엄청나네. 이를 통해 크래프톤 상장 전후의 시기에 김창한 대표와 브랜든 그린보다 더 많은 부를 거머쥐었다. 이 정도면 뭐 돈을 많이 주지 않을까. 엘리온이 흥행 실패 입지가 좁아져 크래프톤 알피지 챔피언 장르 직위를 블루홀 대표한테 넘겨주고 백의종군 하다가 프로젝트 블루를 맡았다. 이놈의 백의종군은 뭐 오만 데다가 다, 다 갖다 붙이네요. 아주 그냥. 아니 돈 안 받고 일한 것도 아닐 텐데 백의종군 한 거 맞아? 근데 확실히 이 사람? 아니 이거를 대표를 넘겨줬다고 해서 내가 월급을 안 받고 일하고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월급을 안 받고 일한 사람도 아닐 건데 백의종군 했다는 게 그게 웃긴 거잖아 지금. 저는 인조이를 가지고 더 많이 과금할 수 있게 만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알피지 장르죠. 알피지 장르 개발 조직 블루홀 스튜디오는 이십 년도 연초에 별도 법인으로 독립했다. 그래서 크래프톤의 첫 분사 사례가 되었다. 그래서 이제 대표가 오월 개발 연구 조직의 순차적 방침을 공표한 후 렐루 게임즈, 렐루 게임즈가 뭐야? 아, 후렐루 게임즈야? 아, 방침을 공표한 후가 아니라 방침을 공... 하, 이거는 좀 하, 뉴스 읽을 때마다 좀 짜증나는 게 뭐냐면 이런 거 좀, 하, 물론 이어서 쓰는 건 맞는데 그렇네요. 아무튼 그래서 분사 방침을 공표한 후 렐루 게임즈하고 플라이웨이 게임즈가 분사했다. 그래서 눈물을 마시는 새 아트 인력들이 옴니크래프트 랩스라는 이름으로 재출범했다라고 합니다. 렐루 게임즈가 맞아요? 이름. 아, 그러니까 따옴표를 넣든지 아니면 이렇게 이, 이, 이 모양 있잖아 넣든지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넣어주든지 좀 제발 부탁인데 좀 기사 쓸 때 좀 이런 이거 여기는 또 넣었구만. 여기는 쉼표 넣었네. 아유, 백의종군하고 프로젝트 블루에 쳐넣지 마시고요. 누가 이걸 못 읽습니까? 병신입니까 이거? 이렇게 어려운 단어에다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유 진짜 기자들, 아유 이거 에이아이에다가 맡겨가지고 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아무튼 인조이 개발팀은 선제 분사한 스튜디오, 스튜디오들의 뒤를 따라 별도 법인으로 출범하게 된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이렇게 별도 법인으로 해서 분사됐었다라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인조이는 피씨하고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그래서 컴퓨터 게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모바일이 같이 추가되지는 않나 봐요. 조금 의심스러운 건 모바일이 없다는 내용인데 글쎄요, 피씨랑 저는 모바일이 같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나오는 것들이 모바일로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긴 하기 때문에 모르겠네요. 일단 스팀 플랫폼을 대해서 얼리 액세스를 진행하기로 했다. 그래서 이제 분사 프로젝트별 독립 강화하고 경영 책임에 방침을 두고 있다는 평가다. 그래서 이제 자생력을 갖춘 스튜디오들이 크래프톤 그룹 산하에 생존하는 것을 모색하게 된다. 그래서 이제 넷마블에 이어서 크래프톤에다가 엔씨소프트까지 다 분사를 시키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분사를 시키는 거를 책임을 지우겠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죠. 저는 돈 많이 벌라고 하면은 그걸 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지금 분사를 또 시켰잖아요. 크래프톤에서 분사를 시켰다는 건 결국 돈을 벌라는 얘기거든. 돈을 많이 벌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과금을 많이 시켜야 돈을 많이 벌 거 아니에요. 그러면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선 모바일을 출시할 거라고, 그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적자 생존에 시험대에 올랐다는데 저는 왠지 여기서 모바일이 좀 추가돼가지고 피씨 모바일 그 다음에 플스까지 이렇게 해서 아마 다 추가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무튼 지금 보니까 크래프톤도 지금 상황이 그렇게까지 썩 조, 좋은 상태는 아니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아무튼 여기도 이제 분사를 시켜서 적자 생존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니까 이런 식으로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크래프톤 인조이 개발팀 분사 적자 생존 성공할까? 라는 내용이었는데요. 과연 이런 식으로 크래프톤이 적자 생존에 대해서 분사를 시키면서 점점 이제 앞으로 본인들이 투자할 만한 영역에 대해서는 점점 빼지는, 빠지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